벽 세워? 못 참아? 세운다 세운다 세운다.
그
오.
안돼!
힐 줘 힐.
놈들을 쓰러뜨려.
주세요 해봐.
어디 숨었어?
응 느려져라 얍.
<laughs>
응 느려져라 얍.
어? 브리치야 빨리 와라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왼쪽이에요.
아니 자 제발 앞길 좀 막지 마. <laughs>
<laughs> 오지게 막아야지.
왼쪽에 있다 사이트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난 쟤만 잡을라 했는데. 아. 우리 52 딸피. 웃기네. 게임은 재밌게 해야 돼. 이봐, 페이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왜 혼자 살아있어.
저지하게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얍.
와우.
오, 신났네 얘 아주 그냥.
<laughs>
클럽.
나이스.
<laughs>
악몽을 막을 순 없다.